안녕하세요. 오늘 또 역사 얘기를 하겠습니다. 좀 오래됐지만 지난 시간에 조선의 고종, 민비, 그리고 대원군에 대한 평가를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선 정부에 대한 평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그 평가한 사람들은 외국인들입니다. 지난번에 고종과 민비와 대원군을 평가했던 그분들의 평가입니다. 저는 이 역사를 보면서 앞으로 한 100년 후에 역사가들이 오늘의 2018년, 19년 이 시기의 역사를 기록한다면 어떻게 기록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역사를 두려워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과연 두려워할 만한가? 그런데 저는 여기서 약간의 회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역사를 기록한다는 것은 과거에 조선의 역사를 기록한 것을 지금 보면 많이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100년 후에 오늘의 역사를 많은 역사가들이 쓰겠죠. 쓴다면 역시 얼마만큼 왜곡이 되어 있을까, 많이 왜곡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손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손으로 쓴 역사를 신뢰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잘못된 것들이 역사에 제대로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100년 후에, 그런 생각에서 저는 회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한 120년, 150년 전에 있었던 얘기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862년부터 1910년까지 그 기간 동안에 조선과 대한제국에 와본 외국인들은 조선 정부를 보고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스스로를 지배할 능력이 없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절망적이고도 극도로 부패한 통치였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조선의 독립은 조선이 누리기에는 부적합한 특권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정치 제도는 그 운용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러한 나라를 혼수 상태에서 다시 벗어나도록 하지 못한다면 유감천만이다, 이렇게 혼수 상태를 벗어나게 해주겠다 하는 이런 의지를 표명한 외국인도 있습니다. 감상적인 이유로 이 제국의 독립을 도와준다면 심각한 실수가 될 것이다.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해준 사람도 있습니다. 조선의 독립을 도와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은 혼자 힘으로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운 상황이 해결되지 않으면 일본이나 러시아의 보호하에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일본과 러시아가 각축을 벌이던 1900년대 초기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개혁에 관해서, 일본의 개혁은 관료 정치인들의 기득권과 착취를 끝장내려는 의도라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혁에, 일본이 주도한 개혁에 극렬하게 저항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시도했던 조선의 내정개혁은 참으로 힘든 일이었다. 그리고 조선 부패 상황에 대해서 조선인의 상상력과 재능은 공공자금 마련을 위한 책략을 짜내는 데 탁월했다. 이렇게 묘사한 외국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파 싸움에 관해서 당파 싸움은 결코 원칙을 위한 다툼이 아니었고 식솔들에게 공직과 돈 제공을 위한 지위 획득을 위한 싸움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걸 꼭 외국인의 입으로 들어야 하는지 그런 생각이 나고요. 그 다음에 오늘날의 정당 간의 당파 싸움은 과연 원칙을 위한 다툼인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 분들 각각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구체적으로 그 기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러스 앨런 공사, 조선정부에서 외교관으로 대미 외교에 활약을 했고, 그리고 미국의 조선주재 공사였던 분입니다. 워싱턴에다가 이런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실질적으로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는다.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이 감상적인 이유로 이 제국의 독립을 도와준다면 심각한 실수를 범하는 게 될 것이다. 대한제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배할 능력이 없다. 이런 보고를 했습니다. 알다시피 나는 열성 친일파는 아니지만 가혹한 관료들의 압제에서 인민을 해방시키고 질서를 확립하고 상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문명화된 민족이, 일본을 얘기합니다. 이 순박한 아시아인들, 조선인을 얘기합니다. 들에게 대한 통치권을 접수하는 조치에 대해 반대하지도 않는다. 앨런 공사는 일본이 조선 합병을 좋게 평가한 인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그 다음에 월트 힐리어란 분입니다. 서울에서 주서울 영국 총영사를 했던 분인데, 일본군의 무력에 의해서 얻어진 청국으로부터의 조선의 명목상의 독립은 조선이 누리기에는 부적합한 특권이었다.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고 청나라가 패배함으로써 청나라가 조선에서 완전히 손을 떼게 됨으로써 조선이 독립을 했던 사실을 두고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조선은 절망적이고 극도로 부패한 통치의 무거운 짐 아래서 끊임없는 고통을 겪었다. 조선인을 얘기를 합니다. 호머 헐버트 박사는 조선 역사 책을 썼습니다. 그분의 역사책에 당시의 근대 부분을 보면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다소 궁금했던 것이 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폈고 그 대원군을 몰아낸 게 고종과 왕비 민씨였는데, 그러면 이분들은 대원군의 쇄국 정책을 반대하고 조선의 개화를 추진했던가? 예, 맞습니다. 왜 그랬던가요? 왜 그랬던가? 의도는 다릅니다. 고종과 민비는 조선의 개화를 통해서 나라의 발전을 꾀한 것이 아니고 다른 파벌이 권력 기반을 강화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고, 그랬기 때문에 개화파들이 주도권을 쥐고 개화를 추진을 할 때 다시 수구적인 자세로 돌아오고 청국 손을 내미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모든 판단 기준은 자기들의 권력 기반을 확고히 하는 것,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공하는 지방관리의 주된 자격, 부패를 평가를 한 것인데요. 착취를 할 때 백성이 어디까지 참아주느냐, 그 인내의 한계를 판단하는 능력이 지방관리로서 성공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 인내를 넘어가서 백성의 불만이 폭발하면 안 되니까 그 인내 한계점까지만 착취를 해내는 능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청일전쟁 시기 좀 와서 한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청일전쟁뿐만 아니고 그 이전에도 계속 있었던 일인데, 동일한 관직이 아주 짧은 기간에 연달아 팔렸기 때문에 백성들의 부담이 견디기 어려운 수준이었다. 동학이 발발했을 때 조선 정부는 반란을 진압할 수단과 인력을 갖지 못했다는 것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첫 진압군이 남진을 했을 때 동학군에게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럼으로써 점점 더 청의 영향력 밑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이 보였고, 청에다가 구원병을 요청을 했죠. 그와 비례하여 조선 정부의 부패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조선은 중국의 신화국이라는 외피에서 벗어 던지려 하거나 그걸 벗어나려고 바란 적이 없었다. 이렇게 관찰을 했습니다. 조선 정부는 그런 대로 지탱을 해 나가고 있었지만 절름발이 상황이었다. 즉 혼자서는 거의 걸을 수가 없었다는 사실이 반드시 인정되어야 한다. 그 바탕 위에서 어떤 다른 판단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고위 관료나 정치인들은 구질서의 애착을 가졌기 때문에 신질서에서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신질서에서 제대로 된 절차에 따라서 인재가 등용이 되고 하면 자기들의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혁을 달갑지 않게 여기는 왕을 이해관계가 비슷했습니다. 왕을 충동질을 했습니다. 돈과 권력은 사실상 동의어로 되어 있어서 재판을 하면 돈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이사벨라 버드 비숍 여사는 조선과 그 이웃나라들이라는 저서에서 했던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관직과 재판의 판결은 마치 상품처럼 사고 팔 수 있었다. 조금 전에 호머 헐버트 박사가 얘기한 돈에 따라서 판결이 달라진다는 얘기하고 같습니다. 오직 뇌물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원리가 됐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정치인과 관료는 복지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자신의 재산을 모으기에 주력했다. 계속 반복되는 얘기입니다. 과거제도는 인재를 등용하기 위한 과거제도는 뇌물, 흥정, 매관매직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었다. 공직 임명을 위한 기능을 찾아볼 수 없었다. 조선의 모든 남자들은 가난이 최고의 보신척이고 돈이 있지 않는 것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정치와 역사는 왕비 족벌 대 대원궁 사이의 지독한 불화. 이 불화가 조선을 끝까지 불행하게 만듭니다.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필요 이상으로 소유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은 타락한 관리에게 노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했다라고 합니다. 조선에는 명예와 정직의 사상들이 실제로 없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실제로 몇 세기 동안 잊혀졌던 것 같다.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조선에는 두 계급이 있는데 하나는 착취계급, 양반계급이고 하나는 피착취, 상민계급, 두 계급만 있다고 봤습니다. 일본의 개혁을 수행해야 되는 남자들은 전통과 인습으로 타락을 해서 그 일본의 개혁안을 추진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의도를 조선인들의 민족의식을 깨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생각은 너무나 뿌리 깊어서 정치인 관료들 뿐만 아니라 조선인들이 전체가 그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관 파천을 하고 난 다음에 일본 세력이 몰락을 했죠. 그리고 러시아가 등장했는데 조선이 유리해졌는지 불분명하다. 저는 이 얘기를 조선이 불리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일본에 의한 개혁 조치들이 자연스럽게 폐기됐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후퇴의 움직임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통치력이 붕괴가 됐고 국내부와 왕의 측근들은 또다시 매관매직을 시작을 했습니다. 신하 중에 한 명에게 비난이 쏟아지면 다른 자리로 이동을 해서 해결했습니다. 갑오경장을 진행하면서 일본의 압력에 눌려있던 왕이 아관파천을 통해서 자신의 안전을 확인한 다음에 왕은 가장 최악의 전통으로 돌아가더라 라는 기록입니다. 권력은 국왕주의에 왕의 위엄과 탐욕을 등에 업은 사람들의 몫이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국정에는 아관파천에서 공을 세운 사람들의 뜻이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왕이 승인한 결정들은 관보에 발표되는 순간에 곧 법이 됐다. 이 얘기는 이렇게 되기 전까지 독립협회 활동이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왕이 굉장히 입헌주의적으로 바뀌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그게 왕이 자신의 안전을 확인한 이후에 전제적인 방향으로 다시 바뀐 것을 얘기를 합니다. 에비슨 박사의 관찰도 아주 예리합니다. 조선에는 외교에 능하여 외국 사절을 현명하게 다룰 수 있고 아량은 있으나 부당한 요구에 대해 확고부동한 태도를 취할 수 있는 지도자, 그리고 이를 보필하는 현명한 신하들이 필요했고, 또한 일단 결정된 사항을 뒷받침해 줄 강력한 군대도 필요했다. 그러나 조선은 이 요소들 중에 어느 것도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21세기 2018, 2019년 한국의 상황을 돌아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2018년, 2019년 대한민국에는 외교에 능하여 외국 사절을 현명하게 다룰 수 있고 아량은 있으나 부당한 요구에 대해 확고부동한 태도를 취할 수 있는 지도자와 이를 보필하는 현명한 관료들이 있는가, 그리고 강력한 군대가 있는가.
이 생각을 해봅니다. 갑갑한 현실입니다. 당시 조선의 통치 방법은 시대에 뒤졌고 국왕과 대신들은 서구 문명을 전혀 알지 못했으며 무식하고 빈곤해지던 백성들은 나라에 대한 충성심은 강했으나 새로운 환경 아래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알지 못했고 비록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 지식을 활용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지 못했다. 모든 부를 소수의 양반층이 차지하고 일반 백성들은 부지런히 일해서 이들 양반을 부양하는 사회구조 속에서 양반들은 시대의 변화에 아랑곳하지 않고 한가하고 사치한 생활을 했다. 객관적인 안목으로 보면 조선은 근대화의 기회가 온 것이고 양반층은 이에 적응할 자세를 갖출 때가 왔는데 현명한 군주가 나서서 백성들의 사상과 욕구 분출의 방향을 올바르게 이끌고 오직 자기네 이익을 추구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모든 외국인의 요구를 단호하고 하고 분별력 있게 대처해 갈 수 있는 기회가 조선에 온 것인데 조선이란 나라는 이 중에 어느 것 하나도 실현하지 못했고 그리고 마침내 피로 얼룩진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에 오지는 않았지만 현대 일본을 찾아서라는 일본 전공 역사학자입니다. 마리우스 젠슨이라는 사람이 현대 일본을 찾아서라는 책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관직은 당혹스러울 정도로 자주 교체되어서 7년 동안 무려 27명이 총리 대신을 했다. 국제사회에서 일본은 좋은 평판을 받고 있었던 반면에 한국의 정치는 결코 그렇지 못했다. 을사조약을 보고 외국인들은 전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일본과 한국의 현격한 국력 차이를 감안할 때 그게 당연한 귀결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역시 그 같은 책에 기록된 내용인데 조지 캐넌이라는 사람의 얘기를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황제는 카드패에 비유할 수 있는 20, 30명의 인물군들을 거느리고 있다. 그 카드패를 뒤섞어서 다시 돌려봐야 보직만 바뀔 뿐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다 했습니다. 앞에서 7년 동안 무려 27명이 총리 대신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아니라 계속 카드패가 바뀌듯이 인물이 돌아갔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종합해보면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부패의 결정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직 정파의 이익을 만을 목적으로 했다. 그리고 줄서기를 잘해서 자기의 정파가 정권을 잡았을 때 자기들에게 돌아올 달콤한 꿈을 그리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방향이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 무지했을 뿐만 아니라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무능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의지 자체가 없었습니다. 이런 국왕, 이런 지도층 밑에서 조선 백성들이 살아나왔는데 그런 나라가 제대로 지탱이 됐다면 이상한 일이었다는.